4월 22일 묵상. 결코 실패하지 않는 빛. 그리고 우리는 모두 수건을 벗은 얼굴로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고린도후서 3장 18절. 하나님의 종들은 자신이 혼자인 줄 모를 정도로 홀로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첫 번째 단계에는 낙담이 찾아옵니다. 우리에게 밝은 빛이 되어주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우리와 함께 서 있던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에 익숙해져야 하며 어떤 일이 있어도 결코 혼자라고 느끼지 않을 정도로 익숙해져야 합니다. 다 나를 버렸으나 오직 주님만 내 곁에 서셨느니라. 디모데후서 4장 16절, 17절. 우리는 사라지는 빛이 아니라 결코 사라지지 않는 빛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워야 합니다. 위대한 사람들이 떠날 때 우리는 그들이 떠날 운명이었고 남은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뿐이라는 것을 알기 전까지는 슬퍼합니다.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교리에 관하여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세요. 설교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간증할 때마다 먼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세요. 시작하기 전에 당신의 주제에 관해 그분의 마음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의 영광이 모든 말에서 울려 퍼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제자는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사람들에게 말을 건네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29절. 이러한 무의식적인 영광은 그리스도를 위해 사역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제자로서의 삶의 비결은 항상 하나님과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